어디 오셨어요?
계곡.
무슨 계곡이에요?
아, 화양계곡.
아우, 화양계곡 오셨어요? 여기 산이 엄청 좋아요. 깊이 들어왔지요. 화양계곡이 4km 된대요. 우리가 어제는 화양계곡 초입에서 놀았고요. 오늘은 화양계곡 제일 위에까지 왔어요.
네.
여기가 정말 멋있는 곳이에요. 산도 깊고, 야, 물이 되게 깨끗해요. 엄마 여기까지 다요. 어머나, 오, 깊다. 엄마야, 엄마야, 허리까지 났어. 넘어질 뻔했어. 오, 진짜 깊다. 야, 베드로, 여기 진짜 깊어요.
네. 깊어요.
와. 아,
어디는 깊어요?
얼음은 깊어요. 얼마나 깊은지 몰라요. 허리가 많이 깊어요. 와, 엄마 넘어질 뻔했어요. 자, 물총돌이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이야, 시원하고 좋겠다. 되게 깊지요?
네.
와, 우리 물총 이제 그 쌍금총 물총 살 거예요?
네.
어제 그거 샀어야 되는데 이마트에서.
네.
우와, 어디까지 가나? 와, 진짜로 산 좋고 물 좋고 깊은 곳으로 왔어요. 와, 이렇게 좋은 곳에 오더니 너무 감사합니다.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산도 좋은 곳에 우리 아기 베드로 행복하니까 너무 좋아요. 베드로 씨, 행복하세요?
네.
피아니스트 김영진, 하느님의 아들 베드로 씨, 행복하세요?
피아니스트 김영진, 네.
아유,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아유, 여기서 많이 놀고 갈 거예요?
네.
<laughs> 오늘 여기서 하루 자고 갈 거예요?
네.
코 주무시고 갈 거예요?
응.
하하하. 너무 재밌다, 그치? 애기들 노는 소리도 들리고.
개구리. 발인 줄 알았어, 발인 줄 알았어.
화이팅! 재밌게 놀아요. 화이팅! 화이팅!